안녕하세요 여러분, 반딧불이팜 야생화 꽃농부입니다. 주문은 문자로 꼭 부탁드릴게요. 문자 답변은 저녁에 해드립니다. 낮에는 농장 관리와 택배 준비로 너무 바빠서 답변을 못한답니다. 추가 주문은요 자제해 주시고요. 한꺼번에 주문해 주세요. 선도를 위해서 당일 준비해서 택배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많이 택배를 발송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급하신 분은 여유있게 주문해 주시고요. 날짜 지정은 되도록이면 삼가해 주세요. 택배비는요 사천 원이고요. 제주도는 칠천 원입니다. 장마철 꽃모종 심기 딱이네요. 저도 요즘 화단에 꽃을 많이 심고 있는데요. 유월은 주황색의 꽃물결이 저희 반딧불이팜 농장에서 이렇게 환상적으로 피어나고 있답니다. 비가 오는데 꽃을 심어도 될까요? 하고 문의를 많이 해주시는데요. 홍수가 나지 않는 한 이 장마철을 활용하시면 꽃모종 심기 딱입니다. 칠월 노지월동 야생화 심기 반딧불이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꽃은요 부처꽃이고요. 네 포트 만 이천 원입니다. 부처꽃은요 습지나 양지 가리지 않고 잘 큽니다. 키우는 방법은요 키가 큰 편에 속하니 자꾸만 가지를 잘라주시면요 새로운 꽃들이 계속 피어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열심히 머리 잘라주세요. 퇴비를 주시면 키가 많이 크니 퇴비 주지 않으셔도 되고요. 키가 칠십, 팔십 이상 큽니다. 현재 모종 상태이고요. 키가 클 경우 순 잘라서 보내드립니다. 꽃대 물고 있습니다. 뉴질랜드 채송화 세 포트 만 이천 원이고요. 뉴질랜드 채송화처럼 키우기 쉬운 채송화도 있을까요? 채송화 중에 꽃송이가 제일 큰 듯 합니다. 뉴질랜드 채송화는요 물을 많이 주어도 그리고 적게 주어도 끄떡하지 않는데요. 정말 강인한 뉴질랜드 채송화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햇빛을 좋아해서 쨍쨍한 날이면 이렇게 활짝 함박 웃음을 띄우면 햇님을 맞이하죠.
번식도 아주 잘하는데요. 포트에서 자구들이 떨어져서 이렇게 여기저기 마구마구 올라오고 있는 뉴질랜드 채송화입니다. 현재 모종 상태이고요. 포트가 터질 만큼 밥이 꽉 차 있습니다. 여러분, 이 뉴질랜드 채송화는요, 월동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남부지방은 월동이 되고요. 중부 이상은 한 포트만 실내에 두셨다가 봄에 자구들을 후루룩 떨어뜨려서 바닥에 뿌려 놓으시면요, 한밭대기 뉴질랜드 채송화 꽃밭이 된답니다. 추명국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 한 포트에 만 원입니다. 가을을 밝힌다 하여서 추명국이죠. 추명국은요, 호꽃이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단아하니 참 뒷모습도 이쁘고 앞모습도 예쁜 추명국인데요. 월동 잘 되고요. 한번 심어 놓으시면 이렇게 무더기로 꽃을 피우는 추명국이랍니다. 추명국은요, 뿌리 번식이 왕성하여서 금방 개체수를 늘릴 수가 있고요. 꽃도 하늘하늘 국화가 피기 전에 이렇게 꽃을 피운답니다. 추명국 세력 한번 보실까요? 정말 엄청나죠? 뒤쪽 라인에 심어주시고요. 키가 좀 큰 편에 속합니다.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어진 추명국 모종 상태입니다. 참고해주세요. 에린지움 네 포트 만 이천 원입니다. 청보라색을 가진 에린지움은요, 꽃송이가 볼처럼 동그랗게 생겼고요. 정원에 이렇게 청블루색이 피어 있다면 정말 신비로움을 자아내는데요. 줄기도 보라색이고요. 꽃도 청보라색을 띠고 있는 에린지움입니다. 저는 에린지움을 수확을 하여서요, preserved flower를 만들었습니다. 너무나 고운 색깔이죠. 정원에 보통 노란색, 빨간색, 핑크색 꽃이 많이 피울 텐데요. 이 에린지움 꽃 색상을 띄우는 청보라색은 잘 없는 편이랍니다. 여러분, 노란색과도 대조적으로 잘 어울리죠? 에린지움은요, 뿌리가 왕성하게 잘 발달을 하면 수많은 꽃을 피우고요. 키는 육십에서 칠십 센티미터 정도 자라고요. 노지월동 정말 잘하는 에린지움입니다. 꼭 추천드립니다. 키워보셔요.
왜성 자주초롱꽃 세 포트 만원입니다. 연핑크는 키가 커서 잘 쓰러지는데요. 이 왜성 자주초롱꽃은요, 꽃도 무지무지 많이 달리고요. 키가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내외이기 때문에 잘 쓰러지지도 않는답니다. 묵은둥이 자주초롱꽃 모종이어서 그런지 원래 작은 포트에서 이렇게 많은 꽃들을 달았는데요. 키우는 방법은요, 장소 불문 어디서나 잘 자라는 왜성 자주초롱꽃이랍니다. 저는 나무 밑에 자주초롱꽃을 심어 두었는데요. 풀도 잡아주고 나무 아래 예쁜 자주초롱꽃을 피워주니 한결 더 사랑스럽답니다. 버들 마편초 네 포트 만원입니다. 버들 마편초 싫어하시는 분도 계실까요? 꽃송이가 얼마나 사랑스럽고 예쁜지 모른답니다. 가까이 보면 더욱더 예쁜 버들 마편초, 이렇게 예쁜 꽃송이들이 모여서 한 덩어리를 이루는데요. 정말 사랑스럽지 않나요? 한번 심어주시면요, 씨앗이 떨어져 다음에 바글바글 올라온답니다. 버들마편초는요, 무리지어 심어야 더욱더 풍성하고 예쁘답니다. 정원에서 최고의 존재감을 뽐내는 이 아이들은요, 루드베키아이죠. 화려함을 정말 이루 말로 설명할 수가 없는데요. 겹 루드베키아 꽃밭을 만들기 위해서 꽃농부 반디는요, 삼 년 동안 노력을 하였답니다. 루드베키아는요, 색상도 화려하지만 꽃송이가 워낙 크다 보니까 한눈에 시선을 사로잡죠. 그럼 이렇게 겹 루드베키아 그리고 홑 루드베키아 다양한 색상을 어떻게 만들면 될까요?
첫 번째는요, 노란색, 빨간색, 주황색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으면 다양한 루드베키아 색상의 변종이 나오는데요. 그럼 변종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다양한 색상의 루드베키아를 심으시면 이런 변종도 나온답니다. 정말 기티나고 예쁘지 않나요? 삼 년 후부터는 이렇게 제가 생각하지도 않는 변종들이 나와서 꽃농부를 즐겁게 만들어주는 겹 루드베키아, 홑 루드베키아랍니다. 여러분, 저처럼 루드베키아 다양하게 심으시고요. 변종들이 나오기를 기다려보지 않으시겠어요? 겹 루드베키아 한 포트 만원이고요. 묵은둥이 모종이고요. 제가 겹인지 아닌지 꽃을 확인하고 성장순 잘라두었습니다. 이 차 꽃이 개화할 거랍니다. 꽃 색상은요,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루드베키아처럼 제 마음대로 되는 꽃은 없었는데요. 유전자가 아주 다양하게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다양한 루드베키아 꽃 색상들이 나오고 변종도 아주 잘 나와서 재미있는 꽃이랍니다. 루드베키아는요, 생명력이 워낙 강하여서 아무 곳에나 잘 자라고요. 전국 노지월동 가능합니다. 홑 루드베키아입니다. 정말 다양한 색상의 홑 루드베키아인데요. 홑도 겹과 마찬가지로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 여러가지 색상을 심어야 다양한 변종의 홑 루드베키아가 나온답니다. 루드베키아 씨앗을 파종을 하면요, 호치였다가 겹으로 바뀌기도 하고요. 겹이었다가 호추로 바뀌기도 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홑 루드베키아도요, 단아하면서도요 깨끗함을 자랑하는데요. 홑 루드베키아도 변종이 아주 아주 잘 나온답니다. 색상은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 홑 루드베키아 한 포트 오천 원입니다. 색상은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성장순 잘라서 보내드리고요. 그럼 이 차 꽃이 서리가 올 때까지 개화하니 너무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성장순을 잘라 주었더니요, 이 차 꽃들이 이렇게 피었고요. 지금 모종 상태에서도 이 차 꽃들이 꽃이 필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모종 상태입니다. 다알리아 국화 네 포트 만 육천 원입니다. 색상은요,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꽃 화형이 다알리아를 닮아서 다알리아 국화가 되었는데요. 정말 사랑스럽고 예쁜 다알리아 국화입니다. 현재 이렇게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고요. 작은 꽃망울을 수없이 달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알리아 국화는요, 활짝 피면 오 센티미터 이상의 큰 꽃망울을 보여주는데요. 그 모습에 어머, 정말 국화인지 다알리아인지 몹시도 헷갈리죠? 깨끗한 순백색의 화이트 다알리아 국화도 고급스러움을 더하고요. 현재 모종 상태 한번 보실까요? 색상은 다섯 가지 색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키가 큰 붓들레아입니다. 여러분, 키가 큰 붓들레아 다들 키워보셨죠? 저도 키워보았는데요. 비가 오면 쓰러지거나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왜성 붓들레아 강력 추천합니다. 리틀 루비, 리틀 핑크 이렇게 준비를 하였는데요. 보통 붓들레아는 보라색과 흰색 많이 키우셨잖아요. 이번에는 핑크와 레드 너무나 예쁜 색상 준비되어 있답니다. 먼저 리틀 루비 색상 빨간색 현재 모습 한번 보실까요? 리틀 루비 수입종이고요. 키가 큰 붓들레아보다 꽃송이가 많이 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붓들레아는요, 여름부터 가을까지 꽃을 피워주는 장기 개화하는 꽃인데요. 현재 모종 상태입니다. 리틀 핑크, 사랑스러운 핑크 색상인데요. 핑크 색상은 이렇게 꽃을 물고 있습니다. 포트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왜성 붓들레아 많이 기다리셨죠? 항상 인기가 있는 왜성 붓들레아 많이는 없으니 주문 서둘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잠시 왜성 붓들레아 핑크 미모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 비가 와도 바람이 불어도 쓰러지지 않는 왜성 붓들레아 핑크와 레드 준비하였습니다. 여러분, 흔하지 않고 예쁜 붓들레아 강력 추천합니다. 블루세이지 네 포트 만 이천 원입니다. 감성을 자극하는 블루세이지죠. 정서적으로 풍부함을 그리고 사랑을 듬뿍 하게끔 만드는 꽃 블루세이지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서 블루 블루 그리고 보라보라 많이 찾으셨죠? 보라와 블루의 두 가지 색을 결합한 듯 청보라빛을 띠고 있는 블루세이지입니다. 블루세이지는요, 한번 개화를 시작하면 서리가 올 때까지 꽃이 계속 피고 지고 반복을 하는 장기 개화하는 꽃이죠. 키우는 방법도 그리 어렵지 않고요. 씨앗이 떨어져 내년 봄에 새싹들이 꺼물꺼물 귀엽게 올라온답니다. 자연발화 가능한 블루세이지 꽃이랍니다. 그럼 블루세이지 어떻게 활용하면 될까요? 저는 이렇게 드라이 플라워를 하기 위해서 끈으로 블루세이지 수확하여서 장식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예쁘지 않나요? 블루세이지 현재 모습입니다. 곧 꽃대가 올라올 것 같습니다. 백합, 핑크, 화이트 두 포트 이만 원입니다. 유월은요, 백합의 계절이죠. 다양한 백합꽃들이 정원에 피어나고 있을 텐데요. 오늘 준비한 백합은요, 핑크와 화이트 두 가지 색상의 꽃 모종입니다. 백합도요, 다년생이어서 한번 심어주시면 해마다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주는데요. 여름 정원에 꽃이 귀할 때 이 백합꽃이 한 인물 하면서 예쁘게 정원을 가꾸어 준답니다. 백합은요, 심을 때 어떻게 심는지가 좀 중요한데요. 깊게 심어 주셔야 된답니다. 손 한 뼘 정도 깊이로 심어 주셔야 뿌리 밑에 자구들이 많이 생겨서, 그러니까 새구들이 많이 많이 생긴답니다.
꿀팁 두 번째입니다. 백합 꽃들이 지고 나면 줄기들을 마구 잘라버리시는데요. 줄기 자르시면 절대 안 되세요. 줄기 통해서 영양 공급을 받고 있습니다. 자구들이 그래야 튼실해진답니다. 깨끗하고 청초한 화이트 흰색입니다. 여러분, 흰색 백합 보시니 마음이 깨끗해지지 않으신가요? 청량감이 느껴지시죠? 무더운 여름날 초록색 잎과 하얀 꽃잎이 대조를 이루어서 더욱더 청량감을 더해주는데요. 시원함과 깨끗함을 자랑하는 화이트 백합입니다. 아스타 네포트 만 이천 원입니다. 색상은요, 화이트와 핑크 두 가지 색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먼저 화이트 색상을 가진 공작 아스타 보실까요? 화이트 공작 아스타는요, 순백색의 깨끗함을 자랑하고요. 좀 귀한 편에 속한데요. 저는 이 공작 아스타를 아주 좋아한답니다. 공작 아스타도요, 겹으로 되어 있고요. 한번 심어 놓으시면 노지월동 아주 잘한답니다. 아스타 종류들은요, 영하 삼십 도까지 거뜬히 겨울을 이겨내는데요. 전국 어디서나 노지월동 가능한 공작 아스타입니다. 추워서 마음대로 꽃을 많이 못 심으시는 분들 공작 아스타 그리고 핑크 아스타 많이 많이 심어주세요. 현재 모종 상태에서 꽃대를 물고 있고요. 시든 꽃은 싹둑싹둑 잘라주면 두 번째 꽃들이 개화를 하겠죠. 여러분, 싱그럽고 예쁜 꽃을 가꾸시려면 시든 꽃은 빨리빨리 따주시면 도움이 된답니다. 사랑스러운 핑크 아스타 네포트 만 이천 원입니다. 핑크도요, 겹으로 피어나고요. 흰색과 핑크색 함께 심어주시면 둘이 단짝이 되어서 너무나 잘 어울리겠죠. 아스타는요, 키가 육십, 칠십 센티미터 정도로 자라고요. 포기 나누기 그리고 씨앗, 삽목 이렇게 번식이 가능하고요. 삼 년마다 포기 나누기를 해주시면 좋답니다. 풍성한 꽃밭을 원하신다면 키우기도 쉽고요. 번식도 잘하는 아스타 키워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보라층꽃 네 포트 만 이천 원입니다. 꽃볼도 큰 편에 속하고요. 다글다글 층층마다 보라색 꽃망울들이 달리는 층꽃인데요. 정말 꽃이 피면 장관을 이루죠. 꽃줄기는요, 나무처럼 단단하고요. 노지 월동 아주 잘 되고요. 해마다 그 자리에서 꽃을 피운답니다. 씨앗이 떨어져서 그 다음에 봄에 새싹들이 마구마구 올라오고요. 키우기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현재 꽃모종 상태입니다. 차이브 네 포트 만 이천 원입니다. 차이브 꽃모종 받아보시면 응? 어디서 꽃이 피는 거야 하실 텐데요. 끝 줄기에서 이렇게 꽃망울을 다는데요. 꽃망울이 큰 편에 속하고요. 차이브 또한 다년생이어서 해마다 그 자리에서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준답니다. 차이브는 허브과에 속하고요. 차이브 꽃은요, 감기에 아주 특효랍니다. 말렸다가 끓여서 드시면 되시고요. 현재 모종 상태입니다. 디기탈리스 네 포트 만원입니다. 꽃대에서 수많은 꽃들이 달리는데요. 종 모양의 꽃들이 정말 다글다글다글 많이도 달려있죠. 키는 큰 편에 속하고요. 꽃이 화려하기 때문에 정원에 포인트 주시기에 아주 좋습니다. 심는 장소는요, 물빠짐이 잘 되는 장소에 심어주시고요. 햇빛을 좋아합니다. 퇴비를 조금 주시면 꽃을 많이 피운답니다. 밋밋한 정원에 디기탈리스로 멋진 포인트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색상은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화이트, 핑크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요. 이렇게 합식해서 심으셔도 예쁘답니다. 현재 모종 상태입니다.